아니 근데 이거 바깥쪽이 맞다고 확정 지을 수 있는 게 휴지가 뚝뚝 끊겨. 티키토크. 갱아,
생아.
이하.
갱생하자!
토크.
너 왜 머뭇거렸어?
저, 저요? 저 잘 몰라요. 중간부터만 봐가지고.
누구시죠?
임유진이요.
네, 안녕하세요. 리플 출연진 임유진입니다. 댄서로 활동하고 있어요.
나무늘보 닮으셨잖아요. 카메라를 보면서 나무늘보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?
하. 까지 하겠습니다.
그거 아니라고. 그거 아니라니까.
자, 오늘의 주제 뭔가요? 참 별게다. 전 아예 휴지걸이야. 휴지를 안 거는데요.
나는 깍티슈 쓰는데 화장실에서도.
저 물티슈요.
나만 나만 휴지 걸이를 쓰나 보네.
오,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하니까 뭔가 통일성이 있는 것 같아.
저는 바깥쪽이거든요.
전 만약에 걸면 안쪽이에요.
왜요?
풀기는 바깥쪽이 쉬울지 몰라도 저게 좀 킹 받는 경우가 풀다가 이게 동물들이나 이게 하면 한 번 풀면은 주룩 풀리거든, 저게 바깥쪽이. 물론 쓸 때는 편하긴 한데 이게 휴지가 좀 늘어져 있으면은 물이 묻어 있어가지고 이게 뭐예요?
야, 야, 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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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뭐 안쪽이야?
안쪽이라고요, 저.
근데 왜 벌써부터 그 토론을 시작해?
네.
이 대 갈리지도 않았는데.
저희 그거 없이 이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토론하는 걸로.
아, 그래?
그래요? 언제 그래요?
섭이 형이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을 때 굳이 이렇게 투표 안 하고 좀 자유롭게 토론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.
내가? 나 그런 얘기 안 했는데.
형, 형?
저는 바깥쪽이에요. 왜냐면 아, 휴지를 풀 때 습관인데 이렇게 풀었을 때 저는 똥 닦을 때는 세 칸씩 쓰거든요. 뽑자마자 이렇게 이제 세 칸을 접으면 접고 나서 이렇게 닦는 부분, 우리가 그림 그리는 스케치북도 앞 뒤가 있는 것처럼 항상 이쪽으로 닦는데 이쪽으로 닦기 위해선.
아니, 난 그거보다 휴지 세 칸으로 닦는 게 더 신기한데?
그럼 너 몇 칸으로 닦는데?
<laughs> 전 그래도 좀 넉넉하게. 왜냐면 세 칸 하면은 찢어질 수도 있잖아요.
근데 휴지 닦는 그 노래
할 수 있어 똥 닦기, 혼자서 똥 닦기.
할 수 있어 똥 닦기라는 곳에서 일곱 장 쓴다고 나와 있습니다.
나 항상 시행착오를 많이 겪다가 삼십사 년 살면서 이제 세 칸으로 정착한 건데.
삼십사 년 노하우야?
음.
그럼 만약에 변이 묽어.
음. 음.
그럼 세장으로 안 되지 않아요?
그럴 땐 내장. 굳은 똥일 때는 여기로 닦아요.
디테일에서 짜증나!
근데 설사야. 한번 이렇게 겉을 이렇게.
형 그거 알아요? 똥 닦는 법도 있는 거?
어, 아니?
똥은 이렇게 모아서 닦는 거래. 항문외과 의사가 알려줬어.
굳은 똥일 때는 여기로 닦아요.
디테일에서 짜증나!
근데 설사야. 한번 이렇게 겉을 이렇게.
형 그거 알아요? 똥 닦는 법도 있는 거? 아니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똥 닦는 법을 모른대. 왜 그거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. 똥꼬를 너무 빡빡 닦는 사람들은 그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병원에서도 알려주기로는 무조건 비데 쓰지 말고 비데가
아, 비데를 쓰면
맞아, 맞아, 맞아.
안 쓰는 게 좋대. 그 마이비데 티슈 이런 것도 안 좋대.
오.
이렇게 모아서 닦아줘야 된대요. 특히 여성분들은 더.
진짜?
왜냐면 이게 이렇게 쓸어서 하면은 여성분들은 이제 생식기가 여기 항문이랑 가까이 있어가지고 더 위험하대.
존나 아파, 지금.
갑자기 아파?
똥꼬가 아파.
아, 근데 이게 바깥쪽을 쓰다 보면은 한번 이렇게 풀어가지고 너무 좀 지나치게 많이 휴지를 쓰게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,
난 오히려 안쪽이 더 많이 풀리던데? 왜냐면은 바깥쪽은 내가 몇 칸 뜯는지 보이니까 보이면서 확인해서 똑 뜯을 수 있는데 안쪽은 절취선이 안 보여서 그냥 막 뜯다 보면은 이상하게 막 뜯어지고.
저게 보시면은 벽면에 붙어 있어서 생각보다 이게 빡빡하게 풀려요.
난 그게 문제예요. 네. 벽면에 붙어서 이제 내가 뜯고 싶은 만큼 이제 잘 안 될 때도 있고. 일단 벽, 아니, 아니 내 똥꼬를, 내 똥꼬 닦을 건데 이렇게
형 진짜 진짜
많이 안
빼다가, 아니 들어봐요. 아, 어쨌든 뜯긴 뜯잖아요. 하다 보면은 벽에 있는 먼지를 쓴 휴지로 내 똥을 닦는 기분이어서.
똑같아요. 벽은 <laughs> 똑같이 벽은 쓸어요.
그러네.
나는 그냥 눈에 절취선이 보여야 돼. 난 그게 보여야지 안심이 돼.
어쨌든 편하게 쓰라고 휴지걸이가 있는 건데 굳이 안쪽에서 이렇게 어렵게 푸는 것보다 바깥쪽에서 편하게 풀라고 있으니까 바깥쪽이지.
근데 이번에 그 유진이랑 저랑 리플 멤버들끼리 이제 동거하면서 생활하는 프로그램을 찍고 있는데 휴지가 다 떨어져 제가 이렇게 걸어놨거든요. 근데 나갔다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바뀌어 있었어.
몰라, 양조는 아니?
양정원일 것 같아. 근데 왠지.
이거 뭐 혹시 자료 같은 거 없나요?
다른 건 없는데 이제 굳이 한 개 설명을 드리자면 바깥쪽에 살짝 더 유리해지는 게 있어가지고
이게 끝인가요?
어, 뭐죠?
처음에 휴지 만든 사람이 특허를 낼 때 바깥쪽으로 특허를 냈습니다.
누가요? 휴지를 만든 사람이?
처음에 휴지를 발명한 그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처음에 특허를 낼 때 오른쪽과 같이 특허를 냈다고 합니다.
하긴 엠보싱이 바깥쪽에 있지 안쪽에 있지는 않잖아.
그치 그치 그치. 호텔 알바 해본 적 없나? 그런데 저런 매뉴얼 없나 매뉴얼?
어, 호텔에서는 바깥쪽으로 해놔요.
바깥쪽.
바깥쪽으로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저
어, 맞아요. 오, 역시.
그러면은 닦을 때 방향이 중요해?
장수가 세 장이 제일 중요하죠.
크게 우리가 이렇게 토론할 정도의 주제는 아닌데 우리가 더 심각하게 <laughs> 만드는 걸 수도 있어.
지금 심각해졌어. 엄마 아빠한테 이따 전화해서 물어봐야지. 휴지 안쪽이냐 바깥쪽이냐.
아니 근데 이거 바깥쪽이 맞다고 확정 지을 수 있는 게 그 공중화장실 휴지 걸이 보면은 그 플라스틱 통 안에 이제 뽑을 수 있잖아.
어 맞아.
근데 저게 만약에 반대 안쪽 방향으로 돼 있으면은 휴지가 뚝뚝 끊겨.
오 맞아.
휴지를 이렇게 뗐잖아.
어 맞아.
이렇게 안 뗐잖아.
맞아 맞아. 똥 쾌변!
한번 닦아보자. 자, 화이팅! 자, 이렇게 하지 않잖아. 그렇기 때문에 바깥쪽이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.
안쪽은 약간 반려동물 기르는 입장에서 그냥 얘기한 것 같은데, 인터넷에 보면은 고양이 기르시는 분들은 고양이들이 이게 휴지를 막 이렇게 한대.
어.
근데 안쪽으로 해놓으면은 저게 안 풀려, 휴지가.
우리 집 고양이 안 그러는데?
그래, 니네 집 고양이 안 그럴 수도 있지.
너희 집 개는 그래?
저희 리치는 저기 닿지도 않아요, 저기.
그럼 네가 그러냐?
설마 그러는 거 아니야?
아, 싫어, 뭐야! 하면서
결론이 생각보다 빨리 난 것 같은데요?
그러면 마지막으로 최후 변론 한마디씩 하시면서 끼어들면 뿅망치 때리는 겁니다.
그냥 때리고 싶어서 저거를 준 거야.
그러니까. 그리고 이 대이 토론 아니었는데 왜 최후의 변론이?
그냥 개인적인 생각 마무리 정리.
아.
너, 너 지금 폭력성을 우리한테 지금.
그냥 섭이 오빠 맞는 걸 보고 싶었던 거죠.
사람들이 편리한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확실히 바깥쪽으로 해놨을 때가 휴지도 잘 풀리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중 화장실에서도 안쪽으로 됐으면 휴지가 뚝뚝 끊기는데 이제 바깥쪽 방향으로 됐으면 휴지가 잘 풀리거든요. 내가 왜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안쪽이라고 얘기했지만 바깥쪽이 맞는 것 같아요, 저는.
휴지가 바깥쪽을 향하고 있을 때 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나를 바라본다는 것은 똥구멍을 바라보고 있다는 말도 되죠. 그것은 휴지가 나를 닦아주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이 될 수 있고, 호텔에서도 가이드가 바깥쪽으로 되어 있다. 우리는 그걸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깥쪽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우물 안의 개구리가 우물 안에서 아무것도 못 보듯이 휴지도 바깥에 있어야 더 많은 것을 봅니다. 저도 바깥이 맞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저 새끼 저, 저거 생각하고 있었구나.
휴지를 만든 사람이 <laughs> 휴지를 만든 사람이 원래는 바깥쪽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.
위에 뭐 대본, 대본 있어요? 왜 이러고.
아, 초등학교 발표회 하는 것 같아 지금.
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해서 휴지걸이에 휴지가 안쪽으로 거는 게 맞을까 바깥쪽에 거는 게 맞을까 라는 주제로 오늘 토론을 한번 나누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커뮤니티 탭에서 부탁드립니다.
투표!
댓글에다가 안쪽으로 쓰시는 분들은 왜 안쪽으로 쓰는지에 대한 이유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응.
왜냐면 우리가 모르는 또 그 편리함이 있을 수도 있잖아.
음. 댓글에서 싸워주세요. 안쪽 이기면 저도 안쪽으로 바꿀게요.
이 박쥐 같은 년.
그냥 욕을 받고 싶은 거야?
<laughs> 죄송해요.
너 똥 닦을 때 휴지 몇 장 써?
안쪽 바깥쪽이 문제가 아니야?
손에 잡히는 만큼 일단 뜯고 봅니다.
너였구나. 우리 집 휴지 막 쓰는 새끼가.